지난주에요.
자, 오늘 배우게 될 이제 마지막 강에서 어, 두 번째, 저 구 강입니다. 구 강. 구 강, 십 강까지는 책이고요. 구 강까지인데, 일단은 일 강이 첫 번째가 집합이었고요. 어, 일 강에서 이 강까지 이게 집합이었고, 그 다음이 명제였어요. 명제. 명제도 이제 어떤 거 뭐 앞일 뒤충, 앞일 뒤충 하면서 명제 기억나시죠? 명제. 그래서 어, 참이되는 거, 대우도 있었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들 생각하시면서 갔고, 그 다음에 이제 함수였어요. 함수는 막 미팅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했었잖아요. 그래서 어, 뭐 일 대일 함수도 있고 일 대일 대응도 있고, 그 다음에 상수함수. 뭐 상수함수는 뭐 이쁜 사람이 있을 때는 몰빵하는 함수라고 이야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하면서 또 어떤 거 배웠었냐면 어, 역함수하고 합성함수도 배웠고요. 역함수 구하는 것도 배웠고, 합성함수는 도트에 대한 내용들 어떻게 하는지도 복습해서 계속 나오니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치? 그 다음에 또 배우는 게 이제 우리가 어, 유리함수 배웠어요. 유리함수. 유리함수에서는 스킬들이 조금 있으니까 책에 좀 적어놨던 것들, 부분분수분해, 요것들은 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공식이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a 곱하기 b분의 일은 어떻게 계산하냐, b 빼기 a분의 일 가로하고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더라. 어떤 두 개의 곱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찢어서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스킬들이 있더라 라는 것들. 그 다음에 뭐 분자 분모 이렇게 분수로 되어 있는 결합법칙, 이게 분수로 되어 있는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차수를 어, 분모가 더 크게 항상 나누는 연습을 했다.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찢어서 연습을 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 유리함수에 대해서 배웁니다. 유리함수는 뭐냐면 유리함수는 분수함수예요. 분수함수인데 이렇게 쌍곡선 그림이 그려지는데, 이렇게 쌍곡선 그림이 그려지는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점근선의 교점이 중요했어요. 점근선의 교점을 잘 잡아내면 그걸 평행이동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원점 대칭한다. 그 점근선 교점에 대해 대칭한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으셔야 됩니다. 유리함수에 대한 내용도 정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우, 오늘 마무리까지 정리해야 된 무리함수예요. 무리함수는 무리식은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어. 유리함을 잘 시키면 되니까. 그리고 어, 루트 안이 양수여야 된다는 그 조건. 그 조건 하나만 있었으면 됐고요. 왜? 복소수는 무리함수를 넘어갈 수 없거든. 복소수 i라, i를 써서는 못 넘어간다고. 그래서 좌표를 찍는 거는 무조건 루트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무리함수가 되려면 근호를 갖고 있고 그 안이 x의 미지수로 있는 걸 무리함수라 하는데, 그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중요했고, 시작점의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 건지 이쪽으로 가는 건지 이쪽으로 가는 건지 이쪽으로 가는 게 중요했다. 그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었고, 거기에 대한 역함수, 역함수, 무리함수 역함수 어떻게 구했는지, 어, 유리함수 역함수 어떻게 구했는지. 근데 그 역함수를 구할 때는 식으로도 생각해야 되고 무리함수를 역함수 시켰더니 이차 함수란 거. 절반이, 이차 함수 절반이 나온다는 거 생각하고 그림으로도 생각해야 돼. y는 x 대칭했더니 이게 찍히더라. 이런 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이걸 걸어가면서 천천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이 안 나는 것들은 빨리 책을 펴서 걸어가면서 도중에도 생각 안 나면 책 가방 꺼내서 책을 펴서 보시는 습관까지도 길렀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이게 개념 정리입니다. 다 생각이 나요? 조금씩 그래도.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우게 될 부분들이 순열이에요. 순열. 순열입니다. 순열. 자, 순서의, 순서의, 순서를 고려해서 열거하는 방법을 순열이랍니다. 순서를 고려해서 열거한다고. 자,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자, 오늘 다섯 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다섯 명의 학생이 앞으로 나오세요. 사진을 찍을 겁니다. 줄 서세요. 이게 순열입니다. 순서에 상관있죠. 어, 희선이 옆에 있을 것인지, 경국이 옆에 있을 것인지, 이런 것도 순서에 상관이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다섯 명을 줄 세울 때는, 자, 자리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다섯 명의 자리를 주고요. 자, 줄을 세울 겁니다. 자, 여기에 누가 먼저 앉을래? 라고 했을 때 순서에 상관없이 열거할 거니까 첫 번째 앉을 사람이 고민할 수 있는 건 다섯 가지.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여기는 두 가지. 여기는 한 명 자동으로 앉겠죠. 그죠? 근데 이게 봐봐. 우리가 이제 열거할 때 어쩔 때 더하고 어쩔 때 곱하는 거죠. 자, 상황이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 봐야 돼. 우리가 사진을 찍기로 했지. 이 사건이 끝나지 않았으면 곱하는 겁니다. 연속해서 일어나는 거니까. 자, 무슨 말이냐? 자, 너 세웠어. 자, 희선이 세웠어. 너 세웠어. 아직 안 끝났지, 그치? 이런 것들 다 곱하는 거야. 이해 갑니까? 지금 무슨 말 했어요? 어? 근데 사건이 끝나고 새로운 사건이 시작되고 또 새로운 사건이 시작되면 그것들은 다 더하는 거예요. 그 사건들 각각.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까? 그 느낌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 아, 어쩔 때 곱하고 어쩔 때 더하는지 제일 헷갈려하는 게 합법칙과 곱법칙을 첫 번째 헷갈려, 아이들이. 언제 더하지? 아니, 더한가? 곱한가? 이런 느낌이다. 그거는 그냥 네가 보면서 상황에서 이게 지금 끝났나 이 상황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 끝났으면 더하는 거고 끝나지 않았으면 계속 곱하는 거야. 연속해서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이해 갔습니까? 알겠어요? 그런 내용들. 아, 우리 기억나시죠? 여기서 가장 대표적으로 썼던 게 사진. 두 번째가 어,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요걸로 두 자리 정수 만들 때 만들 수 있죠. 그죠? 그럼 두 자리 만들려면 여기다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예요?
네 가지,
네 가지. 여기는요? 세 가지.
세 가지,
둘이 곱하니까 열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맞습니까? 그러면 조건 한번 걸어볼게요. 자, 짝수가 나올 수 있는 짝수, 뭐가 나올 수 있는? 짝수.
두 자리 정수 중에 짝수가 나올 거를 생각해보자 라고 해서 짝수? 그럼 짝수려면 고정 바꿔가는 겁니다. 짝수. 이런 문제 풀 때는 고정하는 거야. 뒤에가 이면 되겠어. 그럼 짝수야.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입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사건 끝났죠? 그래서 첫 번째가 세 가지. 더하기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제 새로운 사건으로 갈 거니까. 또 어떤 사건? 여기가 뭐인 거? 사인 걸로 갈 거니까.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여기 또 몇 가지 집어넣을 수 있어? 세 가지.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더하기 삼 이렇게 하는 거라고 지금. 이해 가요?
네.
뭐 숫자 하나 더 늘려볼게요. 영인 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몇인 거? 영까지 들어갔어요. 자, 두 자리 만들어 볼게요. 자, 짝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첫 번째 케이스. 일 번 케이스는 여기 뭐인 거? 영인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끝자리가 영인 거. 고정 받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예요 지금?
네 가지.
여긴 네 가지죠. 맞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번은 여기가 몇인 거?
이.
이인 거지. 맞아요? 이인 거지. 맞죠?
네.
이인 거지. 그럼 이인 거는 어떻게 될까요? 이야. 그럼 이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
영 못 들어가잖아요. 두 자리니까. 여기까지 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또 똑같이 또 더 있냐? 사인 것도 있지. 근데 여기 곱하기 두 개, 두 배. 또 이거 똑같은 게 또 일어날 거니까. 맞아, 맞아.
네.
곱하기 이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삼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자리가 사인 거 해놓고 여기가 몇 되겠어? 그러면 또 세 가지 영 빼고 들어갈 수 있는 영 빼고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 이렇게 순열에 대한 내용들 하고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곱법칙으로 좀 이해하기 편한 게 훈이가 어, 옷을 샀어. 옷을 샀다? 어, 옷은 티랑 바지를 샀어. 티랑 바지를 샀어. 티는 세 장 샀어. 바지는 두 장 샀어. 오케이? 이거는 무조건 곱법칙으로 입어야지. 합법칙으로 입으면 변태잖아. 그죠? 왜냐면 봐봐. 같이 동시에 입어야 돼. 동시에 입어야 된다. 그치? 이해하죠? 그러면 티를 입을 수 있는 가지의 수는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 아직 사건이 안 끝났지? 바지 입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곱하기 이. 그래서 총 육 일 동안 새롭게 옷을 입을 수 있어. 그치? 근데 만약에 합법적으로 계산하면 티 몇 장이야?
세,
세 장. 더하기 바지 몇 장? 두 장. 오 일 동안 뭔 이유야? 바지만 입고 갈 때 있고 티만 입고 갈 때 있고 이렇게 될 거야. 그죠? 어, 이런 느낌이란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경우의 수나 이런 것들 쓸 때 그러면 이제 요거 좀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 어떤 거냐면 우리 했던 거지. 이거 다 너희들 이번 최근에 뭐 이거 중간고사 시험 봤던 거잖아. 그지? 잘할 거야. 어떻게 보면 선생님보다 잘할 수도 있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다. 그지? <laughs> 어떻게 되냐? 이렇게 봐봐. 이런 거야. 그럼 요거 한번 적어놓자. 그래도 빈칸에 좀 적어놓을까? 우리가 이의 배수인 거. 이, 이의 배수.
숫자, 어떤 숫자가 있는데 이의 배수인 거는 끝자리가 뭐인 거야?
영. 짝수.
짝수인 거지. 끝자리가 짝수인 거지. 맞지?
네.
끝자리가, 끝자리가 짝수이면 되잖아. 이건 이의 배수일 때 그래. 몇의 배수일 때? 이의. 그럼 삼의 배수는 어떻게 돼? 삼의 배수 구분법 판별하는 거. 삼의, 삼의 배수인지 판별하는 거. 배수 판별법이야. 이게 배수 판별법. 배수를 판별하는 거야. 이게 무슨, 무슨 판별법? 배수 판별법이라. 우리가 이제 삼의 배수 어떻게 판별하지? 뭐 세 자리가 있어 이렇게. 이거 많이 나오거든요, 세 자리. 어떻게 세 자리가 나오는 사, 배수가 세 자리의 배수 어떻게 하지?
아, 그, 그 막, 네.
음. 그 막 해봐요. <laughs> 나눠봐요. <laughs> 그 막 어떤 거냐면 여기가 일, 이, 삼이면 삼의 배수야. 규칙 한번 알려줄게. 삼, 일, 이도 삼의 배수야. 삼, 삼, 육도 삼.
아, 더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자릿수의 합이 삼의 배수면 심한 문제 많이 나와요. 삼의 자릿수 합이 몇이면 삼의 배수면 삼의 배수. 자릿수 합이 삼의 배수. 이해 갔어요? 그럼 사의 배수 어떻게 할까? 사의 배수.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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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사의 배수 뭘까? 생각해봐. 뭐 네 자리 이렇게 있어? 어쩔 때 사의 배수일까? 얘가 사의 배수는 어떻게 할까? 일, 이, 이, 공. 왜 이게 사의 배수일까? 막 내가 적어볼게.
아, 끝자리,
일, 오, 사, 공.
끝자리 두 개가.
어, 그렇죠. 어, 배웠구나, 이런 것들. 요 두 자리가, 이 두 자리만 구분하는 거야. 이 두 자리가 몇의 배수면?
네.
사의 배수면 사의 배수. 끝자리 두 자리. 끝자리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 사의 배수. 여기까지 가요.
네.
뭐 오의 배수는 끝이 오로 끝나면 오의 배수겠죠. 오나 영으로 끝나면. 자, 오의 배수는 뭐야? 끝이 오나 영으로 끝나는 거야. 오의 배수 몇이라고요?
영, 영.
어, 끝자리가, 끝자리가 오나 오와 영으로 끝나면 오의 배수예요. 맞아요? 어, 이렇게. 이런 것들 좀. 야, 그럼 육의 배수 어떻게 될까? 육의 배수. 이거 다 알아놔야 돼, 근데. 이런 거 다 알아놓으면 좋잖아, 그지? 육의 배수 어떻게 될까?
이의 배수의 성질과 삼의 배수의 성질을 만족합니다. 맞죠? 자, 칠의 배수는 안 나옵니다. 다행히. 육의 배수까지만 우리가 좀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에서는 육의 배수까지는 뭐 육의 배수 잘 안 나와요. 어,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배수는 교육과정에 나오는 배수는 요 다섯, 예, 요것만 우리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육의 배수까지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도 이해하셨죠? 칠의 배수는 몰라도 되고 팔의 배수는 뭐 이의 배수의 성질과 비슷할 거니까, 그죠?
네.
구의 배수도 삼의 배수의 성질과 똑같을 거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공식 알아놔야 되는 게 뭐냐면 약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
네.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하지? 이것도 좀 적어놔야 돼. 약수의 개수. 두 번째 또 알아놔야 되는 게 뭐냐면 약수의 총합. 오케이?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 알지? 알지?
일 더해가지고.
그렇지. A의 엠이승 곱하기 B의 엔이승이면 우리가 어떻게 되지? 엠이 더하기 일, 엔이 더하기 일이 약수의 공식이죠. 맞죠? 약수의 개수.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이해하지? 도영 처음 배운 느낌?
아, 예.
아우, 이해갔어요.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지? 그럼 A의 엠이승 곱하기 B의 엔이승에서 약수의 총합 어떻게 구하냐? A의 영승, A의 일승, A의 이승, 점점점점 더하기 A의 엔이승 하고 곱하기, 좀 잘릴 것 같아서 밑에 적을게요. 어, B의 영승 더하기 B의 일승, B의 이승, 점점점점 B의 엔이승 둘이 곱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갔어요? 이런 공식들은 좀 적어놓고 우리가 나중에 이 문제들을 풀 때 조금 심화적인 문제가 나오면 이런 것까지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고려하시면 된다. 됐어요?
네.
됐어요? 야, 그러면 그 삼 번 한번 볼까? 삼 번. 그 길찾기 문제는 우리 중학교 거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겠냐?
네.
솔직히 이건 할 수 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다음 수의 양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들. 뭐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 소인수분해하고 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겠지, 그러면.
네.
그죠? 그 다음에 그럼 넘어가면 요거 공식 이용해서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줄 세우기, 순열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갈 거예요, 바로. 지금부터 이제 순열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는 그냥 어, 중학교에 대한 경, 개념 정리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어, 순열에 대한 내용을 한번 해볼게요. 순열은 P예요, P. Permutation. P. 자, 우리가 이렇게 할게. 짜장면 두 명 먹을까? 뽑아볼까? 우리가 N명 중에서 R명이 있는데, 자, 봐봐. 우리 다섯 명이 있어. 다섯 명 중에서 다섯 명 중에서 어, 순, 순열이라는 거는 반장과 부반장을 뽑는 거야. 그래서 반장과 부반장 두 명을 뽑을 거야. 근데 순서가 상관이 있겠지. 반장 먼저 뽑아야 될까? 부반장 먼저 뽑아야 될까?
반장.
그지. 부반장부터 뽑는 학교는 없지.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지만 반장부터 뽑아, 회장부터 뽑는 거예요, 원래. 그잖아요. 왜냐면 부반장 먼저 뽑아버리면 얘는 부, 반장이 될 기회가 없는 거잖아. 예, 그래서 순서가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다섯 명 중에서 될 수, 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의 수는 다섯 가지고, 그 다음에 부반장이 될 수 있는 가지는 네 가지, 네 명이잖아. 맞아, 맞아. 총 우리가 반장과 부반장의 조합을 이룰 수 있는 가지수는 스무 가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봐봐. N명에서 R명을 뽑을 건데 순서에 상관있이 뽑는 거를 우리는 M permutation R이라고도 하고 엠피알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그럼 우리가 사 피 이는, 사 피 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명과 세 명을 생각하는 거지. 맞아, 맞아. 처음에 네 명, 두 명을 뽑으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을 건데 반장과 부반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건 사 곱하기 삼이다. 이렇게 하는 몇 가지 같습니까? 이런 내용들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다. 아, 그럼 선생님 만약에 만약에 내가 다섯 명 중에서 반장, 부반장, 대의원, 총무, 서기까지 다 뽑아. 그럼 다섯 명이 다섯 명을 뽑아야 되지. 이런 것들은 처음에 다섯 명, 네 명, 세 명, 두 명, 한 명 끝까지 생각해서 뽑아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오부터 끝까지 다 곱한다는 건 귀찮으니까 앞으로 오 permutation 오는 오, 오, 오 피 오는 오 factorial이다 라고 해요. 오 factorial 느낌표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오 팩은 오의 처음부터 끝까지 곱하는 거다. 그럼 칠 팩은 칠, 육, 오, 사, 삼, 이를 곱하는 거다. 육 팩은 육, 오, 사, 삼, 이를 곱하는 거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적을 거라 귀찮으니까. 자주 쓸 거니까. 알았지? 그래서 우리 사진 찍는 경우에서 골라봐! 라고 하면 오 팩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 factorial. 왜? 쭉 세울 수 있는 가지수가 오, 사, 삼, 이, 일이잖아. 맞아, 맞아. 이제 앞으로 오 factorial을 배웠다. 그래서 이걸 읽을 때 뭐라 한다고? Factorial. 뭐라 읽는다고? Factorial. 자, 이걸 뭐라 한다고? Permutation. 뭐라 한다고? Permutation. N permutation R. N명 중에서 R명을 순서에 상관없이 뽑는 거야. N명 중에서 R명을 순서. 이거는 너희한테 편리하기 위해서 아까 사진 다 이해했지. 어, 뭐 정수 이해했지. 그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하냐면, 자, 봐봐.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여기에서 우리가 오, 사, 이거 여기 할 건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안 쓸 거라고. 이거의 답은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 선생님 다섯 가지고요. 여기 네 가, 여기 네 가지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오 피 이예요. 끝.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조금 더 우리가 편리함으로 기호 정리를 해주는 건데, 아 뭐야 귀찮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해질 걸 암시하는 거야 지금. 그겠지? 아 이제 어려워지겠다. 어려워요. 아 이거 어렵습니다. 선생님 십몇 년 동안 지금 수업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 부분이 나는 잘 알지, 개념을. 개념을 안다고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너무나 어려운 게 많겠죠. 그죠? 경우에서 우리가 풀어봤잖아. 중학교 경우에서도 정말 어려운 건 어렵습니다. 그치? 이거는 대학 교수 못 푸는 문제들 많아요. 어려워서. 그치? 그러니까 어려운 건데 그만큼 그래도 교육과정 안에서는 어려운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풀 수 있는 스킬 안에서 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풀 수 있는 방법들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런 것들 좀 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겠다. 그래서 어, permutation을 조금 이제 넘어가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 봐봐. 근데 우리가 요, 요거를 요렇게 생각한다. 공식화 시킬 건데 봐봐. 엠피알이 있어. 뭐가 있다고? 엠피알이 있어. 엠피알. 엠피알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생각할 거야. 이제 이게 이게 어, 우리가 이걸 공식화 시키면 M 빼기 R팩에서 M팩을 하는 거거든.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어, 만약에 내가 오 피 삼이 있어. 얘는 이 팩 한 다음에 이 팩 한 다음에 오 팩으로 나눠주면 된다고. 왜 그러냐면 여기서 여기 뺀 팩을 오 팩으로 나눠주면 이거 결과치는 오, 사, 삼, 이, 일이 위에가 오 factorial이고 아래가 몇이야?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내가 원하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나오, 나오겠지. 아니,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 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결론은 요놈의 값은 우리가 뭐 해서 오, 오부터 시작해서 세 번 줄여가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세 명을 뽑는 거니까 오, 사, 삼이지. 세 명을 골라야 돼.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놈은 요거와 같은 말이잖아. 여기까지 가요? 얘는 얘와 같은 말이지. 이해 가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섯 명을 나열할 건데 어, 두 명을 배제하는 거야. 그 나눠주는 두 명. 안 뽑으면 두 명을 빼 나눠주는 거지. 맞아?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여기까지 가요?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것도 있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우리가 증명하고 싶다. 봐봐. 내가 다섯 명을 뽑을 건데 다섯 명 중에 한 명도 안 뽑을 거야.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도 안 뽑을 가질 수 몇 가지일까? 빵 가지가 아니야. 한 가지인 거지. 한 명도 안 뽑을 거야. 왜? 이걸, 이걸로 증명해 볼게.
이 공식으로. 이걸로 증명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n이 오고 여기가 몇이야? 영이지. 그러면 오 빼기 영 팩 분의 얘가 뭐 몇 팩이야? 오 팩 되겠지. 맞아 맞아. 그럼 약분 되니까 얘 몇 팩이야? 일 되겠지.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오피 영은 앞으로 일이다. 외우셔야겠죠. 오피 영은 뭐다? 일이다. 오피 영은 뭐다? 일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외워야 될 것들은 오피 오는 뭐다?
일.
아니 no! 오 팩. 유피 영은 뭐다? 일. 맞아 맞아. 이렇게 된다는 것들 좀 체크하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웃하는 거와 이웃하지 않는 것까지만 설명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숙제는 육십일 쪽까지만,
오.
육십이 쪽, 미안하다. 육십이 쪽까지.
아.
딱 팔 번까지만 할게. 알았지? 조금 더 설명해 줄 거니까. 육십일 쪽까지만 할까?
네. 네.
그리고 그 설명을 더 해주고 그 숙제 프린트만 한 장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오케이. 육십육 쪽까지만 할게. 자, 그러면 봐봐. 이웃하거나 이웃하지 않는 거. 좀 오버했으니까 알려줄게. 이웃하거나 이웃하지 않는 거. 우리가 이런 거야. 봐볼게. 어, 희선이와 현승이가 이웃하지 않게 쓰는 방법과 이웃하는 방법으로 설명할게. 우리가 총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 중에서 희선이와 현승이를 어, 이웃하는 방법. 그럼 나머지 남자가 세 명이 있단 말이에요. 세 명이. 남자가 세 명이 있어. 자, 줄 서봐 라고 했어. 그럼 이웃하려면 둘이가 손잡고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결론은 이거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으로 보는 거지. 기억나지? 네 명을 보는 거니까 우리는 처음 몇 팩 할까?
네.
처음에 줄 세워 하면 사 팩. 사 팩토리 하면 얘가 지금 이 네 명이 줄 선 거야. 그 중에서 얘가 어떻게? 손 바꾸는 거, 손 바꾸는 현상을 생각하는 곱하기 이를 해줘야겠지.
낄 수 있어요.
맞지? 이게 답이라고 지금.
네.
이해, 이해 가요? 자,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 걸 생각해 볼게. 그러면 남자 꺽다리들이 세 명이 서 있어. 맞아, 맞아? 남자가 이렇게 세 명 있는데 이 세 명을 세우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
그래서 네.
음, 여섯 가지지. 여섯 가지 맞아. 근데 여섯 가지를 우리 앞으로 뭐라 할 거냐면 삼 팩이라 할 거야. 삼 팩토리야. 그럼 세 명 섰지? 삼 팩토리를 세운 다음에 요 사이에 집어넣는 걸 생각했었어, 우리가. 그럼 이웃하지 않겠지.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자, 현승의 희선이가 들어갈 수 있는 가지의 수가 순서에 상관이 있고 여기에 들어갈 거니까. 맞아, 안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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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자리가 다 이름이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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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총 몇 자리에서 네 자리 중에서 자, 둘이가 들어갈 자리 두 개를 고르는 거야. 여기 둘이 곱하면 끝나는 거야. 여기 사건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앞으로 이렇게 표현할 거라고. 이 고교 과정의 표현법. 당연히 중등 과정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 중등으로 문제 풀 수 있는데 앞으로 이제 고등학생이 됐다 가면 앞으로 답지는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래서 답지를 봐도 이해가 안 됐어요 라고 얘기할 거라고.
알겠니? 이해 갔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보겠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고생들 많이 하고 있고 다음 시간이면 개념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계속 복습을 한 번 더 시켜드리는 수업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프린터물 마무리 한 장 해보시고요.
네.